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티비 유지윤 수석 전문가입니다. 자, 십이월 날씨가 너무너무 춥습니다. 올 겨울 잘 보내려면 <laughs> 자, 뭐니 뭐니 해도 머니, 아, 머니가 필요한데 머니, 머니가 없습니다. 그나마 코스피가 조금 반등해줘갖고 조금 십이월에 머니 좀 챙겨갖고 넘어갈 수 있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일단 내년에는 돈 좀 벌어야 되는데 올해 아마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갖고 계신 분들은 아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되신 분도 꽤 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코스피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니까 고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 올해 만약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올해 본전 찾고 넘어가기 좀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올해는 손실을 최대한 줄여서 넘어가고 내년에 조금 한번 상반기쯤에 승부를 걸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원금 찾고 빨리 돈을 벌어야 될 텐데요. 자, 오늘 분위기 좋습니다. 코스피 이천구백까지 올라줬고 삼성전자 칠만 오천 원, 아, 드디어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연기금 매수 종목 좀 잠깐 알아볼게요. 지금 연기금들이 이제 주가가 우리나라 지수가 좀 많이 빠져갖고 좀 들어오지 않을까 좀 생각하고 있는데요. 자, 미국, 미국 뉴욕 증시부터 잠깐 살펴볼게요. 아유, 빠졌어요. 미국의 캘리포니아에서 오미크론 감염자가 처음으로 발견됐다라고 하면서 미국 증시가 오전 잘 가다가 갑자기 요 뉴스가 나오면서 마지막 한 시간 남기고 팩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미국 증시가 마이너스 아, 하락, 전 삼 대 지수가 모두 아, 하락해서 지금 마감이 됐고요. 우리나라도 현재 지금 다섯 명이 나왔대죠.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오미크론 감염자가 델타도 위험했는데 델타도 델타 같은 경우는 이런 거죠. 스쳐 지나갔는데 같이 숨을 쉬면 감염이 되는 거고, 이거는 감염자가 지나갔어. 지나갔는데 그 자리로 이렇게 누가 오면은 여기 여기 지나가면 아, 지나가면 감염되는, 아, 지나갔는데 지나가, 지나가면 다 감염되는. 홍콩에서 그랬죠. 예, 옆방에 살고 있었는데 마주친 적이 없는데 옆방에 이렇게 살던 사람이 감염됐는데 이 바로 옆방에 있던 사람이 또 같이 감염됐다. 아, 복도에 복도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바이러스가 공주, 공기 중에 떠 있다가 같이 감염이 된 것 같습니다. 그만큼 감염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뭐 남아공에서 처음 시작됐는데 뭐 감염자가 뭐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야, 지금 우리나라도 현재 오천 명입니다. 지금 에, 지금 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잠재적으로 감염된 사람, 사람까지 하면 지금 몇몇 명이 지금 감염돼 있다는 건데, 막 오미크론이 이게 된다 그러면 지금 뭐, 어, 뭐 기하급수적으로 늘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백신 효과도 뭐 사 개월, 오 개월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요. 지금 아, 이거 뭐 어떡하죠? 이거 지금 백신도 안 된다고 하니까 지금 일단 경제 이것 때문에 경제가 사실 주가가 지금 바닥이 나와서 찍고 올라가는데 이게 진짜 바닥인지 여기서 치고 올라갈지는 상당히 의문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게 어디 이제 초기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얼마큼 번질지 전망이 나와주지 않기 때문에 아, 아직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미국에서는 여행주가 타격이 심했어요. 이게 지금 오미크론 감염자가 나왔다고 하면서 막판에 다 털썩 내려앉았습니다. 아메리카 항공, 뭐 델타 항공, 뭐 여행 관련 종목들, 항공 관련 종목들이 다 급락을 해버렸고요. 모더나도 이게 오미크론의 효과가 없다. 뭐 지금 뭐 씨이오가 나와서 효과가 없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 나와주면서 모더나 주가도 같이 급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미국 증시 잠깐 볼까요? 차트를. 야, 다우 산업이거든요. 어, 다우지수 지금 어, 이게 쭉, 쭉 내려가네. 근데 여기까지는 일단 내려왔네요. 여기 일단 여기 선까지는 내려왔는데 여기를 지지할지 안 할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근데 워낙에 하락폭이 크기 때문에 뭐 지지 개념은 일단 뭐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게 하락이 좀 천천히 좀 내려오면 여기가 바닥이 나와서 쌍바닥이 돼서 올라갈 수 높은데 갑자기 이렇게 악재로 툭 떨어지는 거는 뭐 여기가 바닥이다라는 건 그런 의미가 없고 일단 악재가 진정돼야 좀 바닥이 나와줄 수 있는 모습이고요. 나스닥도 올라가다 빠지고 있네요. 나스닥은 그나마 다우보다 좀 괜찮다. 에스앤피 오백도 좀 올라가다 좀 밀려 내려가고 있고. 근데 얘네들은 미국 주식은 <laughs> 그나마 일 년 내내 올라갔다가 요만큼 빠진 거지, 우리나라 주식은 위에서 이렇게 하다가 픽 빠지고 있으니까 아, 우리나라 증시가 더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좀 제대로 좀 반등 나와줄 텐데요. 자, 그나마 오늘 좀 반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천구백삼십. 아, 오늘 또 올라주고 있어요. 역시 딴 거 없어. 자, 미국 증시가 막판에 빠졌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만약에 좀 오늘 아, 장이 안 좋을 것으로 예상했는데 올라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코스닥은 매기가 안 들어오고 있네요. 그러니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아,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누가? 외국인이 사니까 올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다른 종목은 안 가. 별로 시세가 없어. 그러니까 지금 시가총액 대형주 아, 일 위부터 한 오 위 그 정도. 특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두 종목을 끌어올리니까 지수가 올라간 것처럼 보입니다. 특히 개인들이 많이 하는 코스닥은 전혀 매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조금 이제 매수세가 좀 지치면 그때 코스닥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종합지수부터 좀 살려놓고 살려놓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외국인들 그나마 좀 사줘서 다행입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미국 증시가 꺾여 내려가고 있는데 사고 있네요. 그 한참 올라갈 때 안 사고, 미국 증시가 한참 올라갈 때 좀 사주지. 한참 올라갈 때 우리 주식 막, 막 주구장창 팔고 매일 팔고 있다가 미국, 어, 미국 증식이 꺾이니까 우리 증시를 사고 있네요. 얘네들 진짜 무슨 심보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종합지수 자 이천구백 찍고 내려갔는데 다시 좀 회복이 됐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가 지금 바닥선, 바닥선까지 회복된 모습이니까 이천구백 선을 예, 저가 지지선으로 잡고 밑으로는 좀 매수, 매수 관점으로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이 오미크론 게, 어, 충격 악화가 더 커져갖고 막 혹시 이렇게 또 급락하는 상황이 오면 뭐죠? 매수해야겠죠. 매수. 매수해야겠습니다. 이거는 뭐 더 이상 그렇게 크게 밀릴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밀리면 저가 매수에 무조건 좀 가담해야 되겠고요. 삼성전자가 그래서 지금 자, 오늘 올라주죠. 예, 칠만 오천사백 원까지 올라줬습니다. 자, 쭉, 예, 쭉 올라갔, 예, 바닥 찍고 가다가 올라줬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그래서 바닥 찍고 여기 올라갈 때, 어, 강남의 자산가들, 아, 특히 자산가들 있죠. 섬, 자산가들은 뭐 이렇게 뭐 중소 종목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아, 내 돈을 지켜야겠다 이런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삼성전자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는 거죠. 이제 배당 수익도 받아먹고 뭐 몇십억, 몇백억씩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laughs> 기다가 올라가니까 더 살 걸 하는 그런 뉴스가 있다고 더 살 걸 근데 떨어졌죠. 떨어졌는데 더 샀는지 모르겠네. 도로 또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더 살 걸 하는 게 맞아 떨어졌는데 살 기회는 좋습니다. 어쨌거나 부자들에게 떨어지면서 다시 더 살 기회는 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샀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잠깐 볼까요? 예, 지금 강남 피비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자산가들, 자산가들, 자산가들 돈 관리해 주는 사람인데, 어, 이미 칠만 전자일 때 그 자산가들이 좀 많이 샀다고요. 삼성전자를. 예, 아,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사네. <laughs> 우리 방송에서는 아, 돈 많은 사람들이 안 보나 봐요. 예, 좀 물어봤으면 제가 좀, 아, 코치 좀 해줬을 텐데. 저는 아, 이분들 그래도 수수료 많이 받거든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아, 홍삼, 홍삼 한 세트 <laughs> 정도면 제가 알려줄 텐데, 아직 방송에서도 무료로 제가 삼성전자 매일 매일 알려주고 있는데 왜 나한테는 아무도 문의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신뢰가 없나 봐요. <laughs> 신뢰성이 없나 봐. 자, 일단 삼성전자 뭐 이렇게 뭐 더 올라가는 거 아까 얘기했죠. 올라가는 거 보고 아, 더 많이 사지 못했다고 아쉬워하는 전화들이 많이 왔대요. 야, 돈 부자들은 확실히 달라요. <laughs> 우리는 사놓고 이제 더 이상 매수할 돈이 없어갖고 그냥 올라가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부자들은 그냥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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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도 돈이 넘쳐납니다. 진짜 현금 자산가들이 정말 부러워요. 예. 우리나라에서 사십억 이상 갖고 있는 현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하던데 어, 정말 많습니다. 예, 이런 분들이 진짜 삼성전자 사서 계속 뭐 몇 년이고 우리는 뭐 아, 떨어 이제 살 거 다 사놨으니까 떨어지면 아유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이 부자들은 그냥 돈이 막 넘쳐나니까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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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서 어떻게 해요? 평균 단가를 맞춰놓죠. 아, 평균 단가 계속 단가를 내려놔갖고 결과적으로는 돈을 벌죠. <laughs> 결과적으로 돈을 벌어요. 왜냐면 배당 수익이 나오니까 계속 계속 보유하고 있으면 결과적으로 삼성전자는요 계속 계속 어, 주가를 사놓고 있으면 결과적으로 무조건 돈을 벌게 돼 있습니다. 배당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부자들은 돈이 돈을 번다는 게 예, 얘기가 맞는데 자, 못 산 게 좀 아쉽습니다. 자, 일단은 외국계 증권사에서는 일단은 아, 지금 칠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팔만 전자, 구만 전자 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삼성전자는 워낙 무겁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지는 않아요. 좀 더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고, 반도체 사이클이 완전 돌아야 돼요. 돌아야지만 팔만 전자, 구만 전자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상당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자산가들처럼 사놓고 진득히 기다리는 사람이 무조건 돈 벌게 돼 있는 거죠. 일단 그리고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사 분기가 반도체 업황이 사 분기는 좋을 수가 있는데 이후엔 나빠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어, 에스케이, 요번 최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십 퍼센트 저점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죠. 그래서 지금 뭐 이런 랠리가 경기 침체 때와 지금 비슷한 양상이다 뭐 얘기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한참 동안 좀 박박박 바닥을 다시 기다가, 어, 또, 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적어도 육 개월 이상은 좀, 어, 기다려, 삼성전자 사놓으면 지금부터 한 육 개월 이상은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물론 이런 분들은 돈 많으신 분들은 육 개월이 아니라 육 년 이렇게 막 기다리죠. 육 년 뭐 이렇게 그 정도는 좀 기다릴 각오가 있어야 삼성전자 사서 좀 돈을 벌죠. 자, 그리고 외국계 증권사에서 내년 목표치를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도 소개드렸죠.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우리나라 코스피 목표치를 계속 내려놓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 팔 거 다 팔고 지수 다 빠지니까 그때 목표치를 내려놓고 있네요. <laughs> 내려놓고, 어, 더 빠지면 지네, 지들이 살라고 그러는 건가? 아, 하여튼 외국계 증권사 보고서를 보면 가끔 보면 맞는 것도 있는데 의도를 가지고 공매도 세력들 도와주거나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외국계 증권사들의 돈을 벌어주기 위해서 가끔 의도적으로 내는 보고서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워낙 영향력이 세다 보니까 그런, 그런 충격을 이용해서 자신들이 매도를 하거나 매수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까 외국계 증권사 투자 보고서는 조금, 아, 조금 약간 걸러서 볼 필요가 있긴 해요. 자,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왜 적게 내렸냐? 자, 우리, 어, 우리나라 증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대통령 선거일까지는 코스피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었다. 대통령 선거일까지 삼월 구일이죠. 우리 지금 삼월 구일까지는 코스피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었고, 근데 중요한 게 그 뒤에요. 자, 이후에 올랐대. 이후에 얘기했죠. 이천 년 이후에, 이천 년 이후에 자, 신정부가 출범하면 그날 그 해에 코스피 지수가 올라줬어요. 예. 여기 어김없이 이십 년 동안 올라줬고, 어, 지금 코스닥 지수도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월 구일 이 얘기대로라면 대통령 선거일 삼월 구일까지 우리나라 증시가 약세다가 <laughs> 지금, 어, 신정부가 출범을 하면 뭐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하면 이렇게 지수가 올라간다라고 지금, 어, 전망이 일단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지금보다도 하반기를 공략하라고 하는 거니까 어쨌거나 지금, 지금이 뭐죠? 그러면 저가 매수 기회죠. 지금. 아, 지금을 뭐 이렇게 공격적으로 하지 말고 지금부터 분할해서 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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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놓으면 내년 하반기에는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 외국인들 사고 있으니까 같이 사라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는 경기 사이클을 초기, 중기, 후기, 침체기로 나누는데 우리나라 증시가 어, 중기를 넘어서서 후기로 후기로 들어서고 있다라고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모건 골드만삭스보다도 일단 더 안 좋게 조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어, 지금 모건스탠리가 얼마로 내렸죠? 예, 지금 삼천 내렸네요. 삼천. 이천구백인데 삼천으로 내렸어요. 지금 이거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좀 싶긴 한데 내년에 지금 분위기가 살면 삼천 포인트까지 올라가는 걸 그렇게 무렵, 어렵지 않은데, 그러니까 모건스탠리는 너무나 지금 보수적으로 일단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분위기는 일단 살았어. 일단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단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제 반도체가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두 종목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일단 아예 침체적인 상황은 아니다. 그래서 지금 변이 바이러스가 얼마나 확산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바닥을 찍고 가느냐, 아, 바닥이 좀 더 오래 기어, 기어가느냐, 요게 지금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직은 뭐 어, 어느 정도 확산세가 일어나, 일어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기다릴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보수적으로 좀 대응해야 될 것 같고, 자, 그나마 어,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 위주로 조금 에, 노려보면 또 틈새 종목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있어서 오늘 에, 오늘은 좀 기, 외, 어, 연기금, 연기금 기관 중에서도 연기금이 매수한 종목 한 다섯 종목만 뽑아, 보겠습니다. 자, 연기금 같은 경우는 단타를 안 하죠. 연기금은 단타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약간 중장기로 가져가는 거니까 그걸 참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그 중에서도 차트가 좋은 걸로 좀 설명해 드릴게요. 한일시멘트입니다. 지금 최근에 연기금들이 여기 매수해주고 있는데요. 자, 주가 한번 떨어졌죠. 바닥 나왔다 땡겨줬는데, 자, 버티고 있어요. 버티고 있다가 지금 증시가 안 좋으면서 약간 밀렸는데 이 바닥은 안 깨고 있죠. 안 깨고 있으면서도 계속 연기금이 매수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점 돌파는 상당히 지금 어려워하고 있죠. 위에 꼬리가 상당히 길면서 올라가려면 매물이 상당히 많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에 있는 매물이 계속 쏟아져 나온다는 건데 연기금이 꾸준히 결, 결과적으로 매수해주면 이 매물 소화가 된다는 얘기죠. 매물 소화가 되면 결국 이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한일시멘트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점점 점점 어떻게 돼요? 매수 강도가 세지고 있죠. 점점점 많이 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떨어지니까 점점점 아, 물량을 더 많이 담아놓고 있는 물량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일시멘트 얼마 정도 사겠다라고 계획을 해놨는데 주가가 떨어지니까 물량을 지금 더, 더 싸게 더 많이 담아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일시멘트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파트론이라는 종목인데요. 이건 이미 좀 많이 올랐죠. 올라가고 있는데도 지금 만 천 원 부근에서 더 연기금이 더 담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적으로 이렇게 조정이 좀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당겨주고 있죠. 그래서 파트론 어, 이 종목이 조금 더 추가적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돼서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겠고, 이건 연기금만 사는 게 아니라 외국인도 사고 있죠. 뭐죠? 아, 예. 수급에서 가장 좋은 쌍끌이 매수죠. 쌍끌이 매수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파트론이 지금 현재 올라갔지만 어, 만약에 이게 추세적으로 살아난다 그러면 더 이렇게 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송원 다음에 이제 송원산업인데요. 송원산업은 이제 최근에 들어왔기 때문에 장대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앞에 좀 고점이 있죠. 그래서 고점을 바로 돌파하기보다도 조금 쉬었다가 돌파할 수 있으니까 송원산업도 스윙 종목으로 좀 보시면 좋겠고요. 어, 롯데 렌탈 좀 봐달라는 분도 계셨는데 롯데 렌탈 말고 케이카 쪽으로 지금 연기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물량은 많지 않은데 슬슬 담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연기금이 추가적으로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다시 고점으로 향해서 이 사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케이카 요 종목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진칼은 주가가 계속 많이 빠졌죠. 쭉쭉쭉 빠지다가 이 어, 지금 오만 원 되니까 자, 연기금이 들어옵니다. 충분히 이 정도면 저가 메리트가 있다 생각하고 어, 연기금이 좀 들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은 바닥 탈출 정도밖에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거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바닥 탈출하는 데 의미가, 바닥 탈출에 바닥을 만들어놨다. 연기금이 바닥을 만들어놨다. 거기에 좀 의미를 두시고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요, 문자 이름 써서 보내주십시오. 그럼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뵐게요. 자, 감사합니다.